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리그 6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프리미어리그 총 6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4승 5무 11패 애스턴 빌라 대 15승 11무 3패 뉴캐슬 유나이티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전략을 부담스러워할 가능성이 높다. 뉴캐슬이 아스톤빌라의 기동성 있는 수비와 역습을 부담스러워한다면 지난 경기처럼 수비 라인은 다소 내리고 수비에 대응하는 양상을 만들 수도 있다. 아스톤빌라도 역습 전술의 완성도는 상당히 훌륭한 상황이지만 베일리의 이탈은 다소 아쉬운 상태. 언더와 무승부를 점칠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애스턴 빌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0승 9무 11패 첼시 대 13승 7무 8패 브라이턴 앨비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라이튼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 첼시의 램파드 감독은 에버튼 시절에서 벗어나지 못한 유자 빌드업과 중원 삭제 축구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는 브라이튼이 공략하기 딱 좋은 유형. 브라이튼이 점유율을 추구하면서 중원에서의 힘을 과시하고 있고 측면을 지원하러 윙백이 전진하면 미토마 같은 선수들이 날뛰기에는 좋은 환경이다. 실제로 미토마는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윙백들을 잘 공략하던 편이기도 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라이턴 앨비언, 승, 핸디캡, 브라이턴 앨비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6승 9무 15패 에버턴 대 11승 6무 12패 풀럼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오히려 에버튼이 상성에서 앞선다고 볼 여지도 있는 상황인데 풀럼의 경우 미트로비치가 없으면 경기력과 득점력이 크게 떨어지면서 부진하는 경우가 잦고 풀럼이 라인을 높여 전방부터 압박을 하는 경우 에버튼의 기동성 있는 자원들이 뒷공간을 노릴 가능성도 있다. 이미 기동성에서 첼시 수비를 압도하면서 무승부를 거둔 경험도 있는 상태. 에버튼이 이겨도 이상하지는 않을 듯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에버턴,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6승 5무 19패의 사우샘프턴 대 8승 9무 13패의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팰리스의 승리를 점치겠다. 호지슨 감독 부임 이후 부상으로 빠진 자하가 없이도 다득점을 넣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준 것이 고무적. 호지슨 감독도 수비와 역습에 특화되어 있는 감독이라 비에이라 전임 감독이 갖춰놓은 수비 시스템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 양 메짤라를 전진시키면서 역습에 의존하지 않고도 전방에서 수적인 우위를 잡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 현재로서는 팰리스의 밸런스가 꽤 좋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크리스탈 팰리스, 승, 핸디캡, 크리스탈 팰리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16승 5무 9패의 토트넘 홋스퍼 대 8승 6무 16패의 본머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토트넘의 승리를 점쳐도 무방하다. 경기력 문제가 있던 와중에도 홈에서는 꾸역꾸역 승점 3점을 가져오는 부분이 있었는데 맨시티, 첼시, 브라이튼을 상대로도 홈에서는 이기면서 챔스권 사수의 가능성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 본머스가 지난 경기와는 다르게 다소 수비적으로 나서면 지난 경기 보여주었던 역습 플랜의 완성도와 파괴력을 감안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 득점력을 크게 신뢰하기는 어렵지만 승점 3점에 가까운 상황은 만들 수 있을 것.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토트넘 홋스퍼, 승, 핸디캡, 토트넘 홋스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8승 7무 15패의 울버햄튼 대 10승 13무 7패의 브렌트퍼드 FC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울브스가 첼시를 상대로 강력한 중원 압박과 에너지 레벨을 보여주었다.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도 중원에서 힘겨루기가 이어지면서 전방 자원들이 힘을 쓰기에는 어려운 환경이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을 듯. 언더를 점치는 것도 꽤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울브스가 세컨볼 싸움에서 승리를 하고도 보여준 다소 좋지 못한 결정력을 생각한다면 공격진의 결정력에서는 토니가 주축인 브렌트포드의 승리를 점쳐도 큰 문제는 없을 듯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렌트퍼드 FC, 승, 핸디캡, 브렌트퍼드 FC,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